찹쌀탕수육.
아, 뭐야! 와, 저기 사진 찍는 거야. 건강이야. 아, 저 신발은 저 안 보여요. 건강. 뭐야, 바깥잔치야 뭐야? 아빠. 이거 맞아요? 하시면 돼, 아빠. 네. 하는 미션이네요. 아, 저는 나 내비게이션도 안 써. 그 로드뷰 누르면은 그 사진 다 나와요.
좋았어. 이제 여기서 찾자. 여기 무조건 있다. 나 동물원 왔어, 지금.
레노비가 안 나오네, 이거.
나 동물원 왔다.
학원 갑니다.
I went away. I'm sorry to say, shall be. My oh my, what a wonderful day. If this is hell,
여러분, 저는 좀 쉬었고 지금은 12시 40분이에요. 이거 단어장을 보시면 제가 보통은 여기 한자, 여기 뜻 히라가나 이렇게 외웠었는데 공간 활용을 좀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뜻이랑 히라가나를 한 칸으로 합쳐주려고 합니다.
When we grow older, fall past over blue hearts in the sea. When this is over, far past older, what's gonna happen to me? Damage is done. People they Too much. My oh my, what a worrisome sound. Blue cartoons on Martian moons, they say, welcome home, you're dead. What a wonderful day.
저는 오늘 신혼부부 집에 집들이 가는데 집들이 선물 사주러 백화점 왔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빌레로이 이 잔을 살까 합니다. 냄비 사야 되는데.
없어?
냄비가 지금 없어. 지금 웍 큰 거 두 개밖에 없어.
아, 편수 냄비도 없어.
가격 괜찮다.
그렇지, 부가티 치고.
응. 난 지금 한 진짜 이 정도면 되거든, 사실.
내가 집에 있는 게 지금 요 사이즈거든? 귀엽.
갑시다.
그래서 아니면은 이거 제품 자체가 수량 가격도 많이 비싸긴 하지만 수량이 워낙 한정적으로 나오고.
네, 맞아요.
손님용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두 손 무겁게 갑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위에 올라오세요.
사장님 나오셨다. 아니, 너무 합리적인 가격에 팔 것 같아. 합리적인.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저희는 빠꾸당했습니다. <laughs> 제가 고양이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알러지 약이 집에 없대서 사러 갑니다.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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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아니!
아,
여기 불이 안 들어와서 나는 안 된 줄 알았어. 안녕.
소심한 손가락.
언니가 만든 육회랑 방어.
나도. 아가리또.
뭐야 그게? 그러니까 참 모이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다는 게 이게 너무.
고마워요. 잘 살아요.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뜯어봐, 뜯어봐. 짜잔. 고블렛잔이라고 하는 건데 와인 먹기도 좋고 물 담아도 좋고 이쁘지?
우와. 오. 고마워.
Thank you. 짠.
짠.
아, 된다.
보습 장벽 강화.
기름장도 여기 있어.
그 있잖아, 기름에 기름 더하면 뭔가 느끼할 것 같은데 방어는 괜찮아.
고소해지나?
어, 진짜 고소해져.
맞아. 음.
언니들도 그거 했어? 초등학교 때 무순 키우는 거? 하얀색 스티로폼에다가 그 씨앗 해가지고 그 키친타월 같은 거 적셔가지고 했지?
응, 아닌가? 어, 맞아, 맞아. 어.
아, 얘였나? 아니, 무슨 씨앗을 했어.
응.
그 솜에다가, 응.
그치, 그치.
응, 응, 응.
발아하는 거 공통된 과정이었나 봐, 그게.
그게 아마 과학이었을걸? 아니야?
그렇겠지.
초등학교 때면은
<laughs> 너무 당연했어?
시속 몇 킬로, 이거 알지, 이거? 속력 이렇게 재는 거.
알지? 머릿속에 넣진 않았지. <laughs> N과 S의 차이. 자, 봐봐. 아, 이 길 끝은 어디인 걸까?
그래, 그러면 그렇게 질문이 됐어.
응, 응,
그렇게 그 친구가 반응했다. 그러면은 S로서 얘기해볼게.
응.
그래. 근데 어떻게든 일단은 어디로든 가봐야 그게 나오지 않을까?
먹어야 돼. 난 그래도
나 진짜 S인가 봐.
맞지? <laughs> 대박이야.
나 이거 있는지도 모르고 지금 뱉은 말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이거 안 보여줬잖아. 갈매기라는 것만 보여주고.
와. 갔어? 그러고 나서?
아니, 이번엔 진짜 갈라고. 걷는 걸 빨리 걷는 것만 한다고 하더라도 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배터리 없어.